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 복된 아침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한량없이 부어주셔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 더해주시고 주님을 섬기는 하늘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셨던 새 예루살렘, 이 영광스러운 모습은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하실 성도의 거룩한 모습을 보여주신 내용입니다. 오늘 십구 절 보면 이런 단어가 있어요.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꾸몄다 그랬어요. 네. 꾸몄다, 이 헬라어가 코스메오입니다. 이 코스메오라고 하는 헬라어에서 코스메틱, 코스메틱 이런 단어가 나왔죠. 화장품이라는 단어가 나온 거예요. 네. 단장하다, 화장하다, 치장하다. 아, 이 절을 보면요, 요한계시록 이 장 보면 마지막 즈음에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꾸몄다라는 뜻이에요. 코스메오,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신부 화장을 시켜주신 것이 아름답게 치장해 주셨다. 그런데 그 기초석이 무엇인가? 십사 절을 보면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그랬죠. 그러니까 무엇으로 아름답게 성도를 치장해 주시는가? 그 기초석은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는 그 기초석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지난주 금요일 날 출애굽기 이십팔 장을 보면 제사장이 입고 있는 그 에봇 위에 흉패가 있었는데 그 흉패 정사각형 그 모양 안에 열두 보석이 있다 그랬죠. 세 개씩 네 줄로. 거기에 열두 지파의 이름이 도장 새기는 법으로 새겨져 있다 그랬어요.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그의 가슴팍에 우리를 품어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은혜가 우리에게 그대로 새겨져서 우리가 주님의 의를 받게 되었고 주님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사도들이 어떻게 그렇게 이 교회의 기초석이 되어서 열심으로 목숨을 다해 헌신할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주님께서 품으시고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충만한 은혜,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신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과 아들 예수께서 자기 몸을 버리신 그 놀라운 그 은혜가 우리 속에 담기면 그것이 곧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초석인 것이에요. 그 사명이 얼마나 놀라운가. 바울이 그랬잖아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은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심으로 이제는 내 뜻대로 내 길 걷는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오직 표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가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사명을 감당할 힘이 우리 속에 있는데 그것을 은혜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것이 우리 사도만의 일이 아닙니다 그랬어요. 로마서 십이 장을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그랬어요. 우리만의 일이 아닙니다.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어요. 예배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한 시간, 주일에 한 번, 아니면 새벽 예배 한 시간, 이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삶의, 모든 삶의 영역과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나의 몸을, 나의 삶을, 나의 인생을, 나의 시간을, 나의 모든 정성을 다 주님께 드리면서 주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주님이 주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사명을 감당함으로 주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 인생, 내 계획은 없습니다. 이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주님과 연합이 되어서 우리의 대제사, 대제사장이 되어주신 주님의 길을 걷는 것이. 그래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그랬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예수님과 똑같다는 것이에요. 거룩한 나라요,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이 영광을 전하고 나를 죽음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전하여서 땅에 있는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 있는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먼저 불러주신 은혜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 우리가 맡은 본분이요 사명이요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의 기초석이 된다. 그런데 그 기초석이요, 똑같은 보석이 아닙니다. 각색, 각양의 보석으로 꾸며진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도들의 모습을 보시면 베드로와 같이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부인했던, 하지만 그 죄를 돌이키고 회개하고 너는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그 말씀을 듣고 한평생 순교당하기 전까지 충성으로 기둥사도가 되어서 주님을 섬겼던 그런 사도도 있습니다. 바울처럼 예수의 제자들을 옥에 가두고 죽이고 괴롭히는 그 죄를 돌이키고 회개하고 유대인들과 그리고 이방인들과 임금들에게까지도 이 복음을 전했던, 그렇게 한평생 전제와 같이 자기를 다 부어드렸던 그런 사도도 있습니다. 야고보처럼 자기 뜻을 다 펼치지 못하고 젊은 날에 가장 빨리 순교를 당한 사도도 있습니다. 근데 그의 형제, 이 성경의 저자 요한은 다른 사도들보다 더 오래 살면서 에베소 교회를 돌보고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돌보고 그리고 주님께서 마지막 날에 대한 묵시를 받아서 전한 그런 사도도 있는 것이에요. 각양각색의 사도들로 인해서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아름답게 꾸며졌다 하는 것입니다.
천국의 모습은 막연한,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그런 아름다움이 아닙니다. 확실한 은혜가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런 아주 선명한, 성도에게만 주신 그런 은혜로 그 성을 하나님이 아름답게 단장해 주셨다. 그것은 이 땅에서 발견되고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확실한 은혜가 있고 각 사람에게 주신 각양 다양한 은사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예언하는 자면 예언은 설교를 말하는 것이에요. 믿음의 분량대로 이렇게 말씀하셨죠. 확실한 은혜가 있는 것이에요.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구제하는 자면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주님이 주신 은사인 것입니다. 확실한 이 은사를 가지고 주님을 섬기고 주님께서 완전하게 하실 이 교회의 기초석이 되어서 모든 불러주신 성도들이 아름답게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기초를 세우고 또 그렇게 믿음의 헌신으로서 쌓아가면 하나님이 완전하고 영원한 아름다운 새 예루살렘으로 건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에게는 영원한 기쁨과 쉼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확실한 은혜, 이 은혜를 헛되지 아니함으로 오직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그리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참된 믿음으로 받은 은혜와 은사로 주님을 섬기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아멘. 예루살렘에 열두 문이 있고 그 열두 문은 진주로 되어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 길이 있는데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문과 길이 나옵니다. 천국에 대한 비유를 예수님께서 주신 마태복음 십삼 장을 보면 거기 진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사십오 절을 보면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그랬어요. 그 장사가 어떻게 합니까? 사십육 절 한번 보여주세요. 읽겠습니다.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여러분, 이 장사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팔고 사는 그 마음이 어떻습니까? 우울합니까? 아니요. 굉장한 흥분감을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것이에요. 어떤 마음을 팝니까? 기쁨으로 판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진주는 가장 값진, 가장 비싼 그런 보석입니다. 그것을 발견한 사람의 마음이다. 그 사람 자체가 천국이다 그랬어요. 그 천국은 장사와 같은 얘기를 했어요. 그 사람이 천국이라는 것이에요. 그 진주를 발견하는데 이거를 빨리 사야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달려가서, 밭에 숨겨진 보화와 같은 내용이죠. 달려가서 내가 가진 것들을 다 팔고 그것을, 진주를 발견한 그것을 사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흥분되고 기뻐하고 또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마음인가. 자, 이 속에 담겨있는 내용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 문을 들어가고 그 길을 걸어갈 때 잃어버리는 것이 있다, 그 뜻이에요. 이 땅의 부귀와 이 땅의 명예와 이 땅에 있는 어떤 혜택과 안전을 잃을 수 있다. 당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많은 것들을 다 포기하고 예수를 믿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잃는다고 표현했지만 그것은 잃는 것이 아니다. 그 장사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라. 그것은 어쩔 수 없이 사는 것이 아니다. 내가 가장 값진 그 진주, 가장 보배로운 그리고 존귀한 그 진주를 발견했기 때문에 기쁨으로 그것을, 내 것을 팔고 그것을 사는 것이다. 그것이 믿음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 문이 나오잖아요. 마태복음 칠 장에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 문은 좁고 그 길은 협착하여 문과 길이 나오는 거예요. 찾는 이가 적음이라 했어요. 예수 믿는 길이 때로는 고달프고 그 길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그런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예수 믿는 그런 모양을 보고 그 처지를 보면 어이쿠 무서워가지고 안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냥 발을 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풍기는 향기가 있습니다. 그것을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망하는 자들에게도 풍기고 구원을 받는 우리들에게도 풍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바울이. 똑같이 맡아지는 그런 냄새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냄새로 풍긴다는 것이에요. 고린도후서 이 장 십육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그랬어요. 사도의 길과 성도의 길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것인데 똑같이 아름답게 풍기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아이쿠, 거기서 죽음의 냄새가 난다는 것입니다. 썩은 냄새가 난다는 것이에요. 저렇게 살고 싶지 않다. 그런 냄새가 난다는 것입니다. 왜? 빼앗기고 고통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쫓겨나는 그런 삶의 냄새가 나기 때문에 아유, 난 저렇게 살면 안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요? 망하는 자들에게 그런 냄새가 난다. 그들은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로 맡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복음의 역설이죠. 복음의 신비를 깨닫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저 문이, 저렇게 사는 길이 가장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길인 것을 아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누굽니까? 성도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내가 고통을 받고 핍박을 받고 빼앗기지만 바울은 이제까지 내가 쌓았던 모든 것이 다 배설물처럼 여겨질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존귀하시고 가장 고상한, 가장 높다는 것이, 그 분을 내가 알고 그 분께로 갈 때 나의 모든 것을 다 배설물처럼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것들은 어차피 다 사라집니다. 그리고 다 썩어집니다. 다 잃어버려지는 것입니다. 가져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팔고 진주를 사는 사람들은 하늘의 지혜를 받은 것입니다. 이 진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에요.
영원히 살아계시는 주님은 우리가 반드시 절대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없어질 것을 팔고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하시고 살아계시고 잃어버려서는 안 될 분을 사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지혜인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의 문이 되시고 우리의 생명의 길이 되신 진주와 같고 정금과 같으신 우리 주님을 믿고 따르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아멘. 사도 요한이 아무리 찾아봐도 성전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성전이 없다는 것이에요. 거기서 성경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모든 내용은 성전에 관한 내용인 것입니다. 처음에 성전은 에덴 동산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에덴 동산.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동안에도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성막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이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짓도록 하십니다. 거기서 예배케 하시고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신 하나님. 그들의 인생, 그들의 나라에서 성전이 없다는 것은 상상할 수가 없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너무나도 충격적인 말씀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왜냐하면 이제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이후에는 주님께서 우리 속에 들어와 거하심으로 우리 각 사람이 예수를 믿는 자가 성령의 전 성전이 되었어요. 어디서나 주님을 바라보고 기도와 말씀을 통해 주님을 경험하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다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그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된 것이죠. 헤롯 성전이 팔십사 년 동안 지어지고 다 준공된 후 육 년 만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들은 항상 다시 성전이 재건되기를 소망하고 꿈꿔왔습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성전은 다시 있지 않을 것이다. 주님 말씀하신 거예요. 주님께서 지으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전체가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께서 참 성전이 되어주시고, 이제는 그 건물된 성전을 통해서 그 안에서 한시적으로 제한적인 연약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주님을 만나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을 즐거워하는 영원한 예배, 완전한 예배가 그날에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성전이 되시기 때문에 더 이상 다른 성전이 필요하지 않는, 주님을 완전히 실제 경험할 수 있는, 믿음으로 보는 주님이 아니라 내가 온전히 볼 수 있는 주님, 그 주님을 예배하는 그 기쁨으로 충만한 곳이 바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입니다. 지금처럼 시간을 정하고 지금처럼 마음을 써야 하고 힘이 모자란 자들, 모자란 자들을 위로하고 권면하면서 나조차도 마음의 다짐을 하면서 나오는 예배가 아니에요. 그때는 온전히 우리가 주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었기 때문에 내가 힘쓰고 애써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기쁨이, 내 마음의 열정이, 내 마음의 소원이 오직 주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것 외에 없는, 하나님의 영광에 보이는 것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 외에 남는 것이 없는 나라가 완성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그 날을 사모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 연약하지만, 피곤하지만, 부족하지만 그렇게 완전히 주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그 나라, 그 시간, 그 영혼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날을 바라보고 성전 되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오늘도 힘주시고 오늘도 사랑을 주시고 오늘도 소망케 하신 주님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피곤함 없이, 연약함 없이, 부족함 없이 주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그 날을 간절히 고대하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바로 교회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쳐주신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그렇게 이 아름다운 성을 만들어 주실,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켜 주시고 영화롭게 해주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땅에서 그렇게 기초석이 되어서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은사로서 아름다운 이 교회가 되도록 그렇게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사랑, 이 복된 약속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은 더러웠고 연약했고 우리 인생은 하나님을 볼 수 없었던 그런 원수들이었지만 주님께서 이렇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아름다움으로, 거룩함으로, 그리고 깨끗함으로, 성결함으로, 그리고 영화로움으로 주님이 바꿔주시고 살게 해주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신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일을 주님이 중단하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이루어 완성케 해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영광의 모습을 우리가 기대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어떤 다른 성전을 통해서 만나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희미하게 보는 것이 아니요, 이제는 실제 주님을 볼 수 있는, 그렇게 죄 없이 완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깨끗한 주님의 신부로서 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오늘도 일하시고 오늘도 만져주시고 오늘도 함께해 주시오니 영원한 나라에서 완전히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그날을 사모하고 고대하는 거룩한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와 같은 모습들이 이 땅에서도 발견되어서 그 은혜를 헛되이 여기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모든 사명 잘 감당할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능력을 더하시고 각양 다양한 은사를 주셔서 아름답게 섬기고 많은 백성들이 주님 앞에 나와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의 문이 되시고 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이 값진 진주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기쁨으로 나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주님을 얻고 주님을 알고 주님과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우리도 이 길 포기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싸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 축복해 주시옵소서. 삶의 모든 어려운 부분들 이길 수 있는 기쁨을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깊이 담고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오며 흔들리지 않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평강으로 모든 가정들, 모든 자녀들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